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무슨 스킨을 끼고 할게요. 오늘도 예전과 같이 이 스킨입니다. 편의점 스킨. 자, 오늘은 제 새로운 연구소를 소개할 겁니다. 이거죠? 뒤에 있는 건축물. 제가 지은 건축물입니다. 자, 연구소부터 소개할게요. 네. 자, 그럼 연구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잠, 잠시만요. 뿅! 자, 그럼 들어가, 들어가 보죠. 자, 일단은 여기는 제 옷입니다. 엄청 좋죠, 옷이? 어, 그리고 왜 화장실이 없나 했는데 저 이 층으로 가보죠. 여기는 비었습니다. 저는 여길 아직 안 만들었어요. 다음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화장실이 없냐? 여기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세탁기. 여기에서 세탁을 하면 돼요. 아, 맞다. 세탁기 문 닫아놔야지. 자, 여기 책, 그리고 여기는 다양한 재료들, 그리고 여기 양조대, 모루, 화로, 작업, 작업대, 상, 여기에는 옷, 아까 옷이 들어간 곳이고요. 여기 침대 두, 왜 침대가 두 개일까요? 멤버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이 층은 다음에 제가 꾸며서, 제가 꾸미는 영상을 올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옥상, 준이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 호, 준. 호준티비라서 호준은 다이아몬드로 했어요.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자, 오늘은 좀 짧죠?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끝. 다음에는 집속에, 아니, 연구소, 연구소를 한번 꾸며볼 겁니다. 자, 그럼 이만 끝! 뿅!